LJ의 새로운 수술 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리트랙터 발표 최소 절개 음경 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방리 전기 소작 수술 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 학회 발표 중 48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컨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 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LJ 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 받았습니다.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벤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 학회 웨스턴 섹션에서 본 LJ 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IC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멀티레이어 방리법 발표. LJ 의료진이 3M 확대 수술에 관해서만 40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성의학회 ICSM, 세계성기능학회 ISSM, 유럽성기능학회 ESSM, 아태성기능학회 APSIR, 세계성학회 WAS, 세계남성학회 WCMH, 유럽성학회 EFS, 북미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에서 검증 과정 거쳐왔습니다. LJ 진피 이식 조루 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ICSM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WAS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 학회 발표 중 38번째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금번 ISMH 주최 세계 남성학회에서 LJ 비뇨기과 의료진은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해 발표 및 강연을 하여 많은 전문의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음경 뿌리 부분 절개는 필수적. 진피 확대, 조루 수술 해당. 발기 시 당김 현상 거의 없고 삽입 진피와 거리가 있어 감염을 근본적 예방함 매우 안전함. 반면 포경 수술 자리 절개는 발기 시 당기는 힘 때문에 쉽게 벌어지고 진피가 바로 노출되어 위험성 있음. 절개 부위를 설명하지 않은 곳은 99% 포경 수술 자리 절개를 하는 병원임. LJ는 세계적으로 유례 없는 3M 확대 조류 관련 해외 국제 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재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 비뇨기과는 17년 동안 확대 수술, 조루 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 수술 관련 후기가 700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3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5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100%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